안녕하세요. 야외로Art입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는 도시 야경입니다. 자, 지금 여기에 회원분이 지금 여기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이 비가 내리는 야경에 대해서 좀 피드백을 하려고 합니다. 잘 봐주세요. 자, 여기에서 색깔은 자, 여기에 블루 계열의 violet gray하고 그 다음에 burnt umber, 그 다음에 crimson lake, white 이렇게 해서 약하게 마른 붓입니다. 마른 붓을 통해서 자, 여기를 보시면 자, 조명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빛이 있고 반사가 되고 자, 내립니다. 빗물이 내리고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빗줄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세로로 해서 같이 들어갑니다. 자, 이때 자연스럽게 위아래로 위아래로 해서 풀어주면서 경계가 살짝씩 허물어집니다. 비에 의해서 건물이 뒤로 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해주고요. 그래서 다시 밑으로 내립니다. 내려서 아직까지 여기서는 이제 조명이 없죠. 조명이 되기 전에 먼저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 야경은 먼저 빛을 다 없애고 그리고 이 보여지는 여기에 이 형상들만 먼저 잡는 거죠. 잡고 그 다음에 빗줄기를 그리고 그 다음에 조명을 그립니다. 요게 이제 순서지요. 자, 그리고 빗물이 내리면 바닥에 닿죠. 닿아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비가 내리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을 합니다. 지금 쓰는 붓은 화홍 800 6호입니다.
자, 위에서부터 그라데이션을 쭉 올립니다. 비가 많이 오죠. 자, 많이 오니까 뒤쪽에 있는 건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희미하게 보이겠죠. 이거는 어떻게 이제 많이 그 뒤에 경계를 많이 허무느냐에 따라서 비를 많이 내릴 수도 있고 적게 내릴 수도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빗줄기에 따라서 조명의 밝기도 정해지겠죠. 자, 밑에서부터 치고 같은 방법으로 들어갑니다. 세로로 빗줄기입니다. 빗줄기에 맞춰서 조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일단은 무시를 합니다. 무시를 하시고 이렇게 쭉쭉 비가 많이 오죠. 자, 여기도 비에 의해서 사물들이 흐릿하게 조명도 사라지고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도 이렇게 잡아줍니다. 여기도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뒤에는 빛이 환하게 만들어지죠. 자, 여기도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천천히 빛도 부서지고 빗물과 함께 같이 부서집니다. 그래서 다시 그라데이션. 그래서 결을, 붓질의 결을 따라서 비가 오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을 합니다. 자, 천천히 만들어집니다. 일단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위로 올라가서 자연스럽게 여기가 조명이죠. 자, 조명도 조명을 중심으로 해서 또 만들어줍니다. 자, 붓을, 자, 여기는 백붓입니다. 백붓은 화홍 132, 화홍 132입니다. 2호입니다. 이것도 마른 붓입니다. 자, 조명을 씁니다. 자, 여기서 조명에 의해서, 조명의 형태에 따라서 빛이 전달이 되겠죠. 여기도 보이지 않는 조명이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마른 붓으로 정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바이올렛 그레이. 자, 이쪽이 조명이기 때문에 조명에 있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빛이 뻗어나갑니다. 자, 빛은 빛대로 일단 그려주고 비는 비대로 내립니다. 자, 이렇게 자, 그라데이션도 해주고 약하게, 강한 빛이 아닙니다. 자, 여기에 불빛에 의해서, 자, 불빛에 의해서 얘들도 분위기를 잡아줍니다. 비가 막 쏟아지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을 하기 위해서는 순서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여기 뒤에도 조명이 있죠. 자, 조명 주위를 빛을 잡고 비가 내리니까 위아래로 쳐줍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비가 내리니까 비가 내려서 빛이 반사가 되고 빛에 의해서 바닥도 반사가 되지요.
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천천히 더 밝은 쪽을 해서 다시 한번 잡고 조명을 때리고 다시 반복을 합니다. 이때는 요 끝으로 여기 끝부분을 이용을 해서 잡아줍니다. 자, 중심으로 해서 당겨주죠. 자, 때려주고 빛에 의해서 빛도 잡아주고, 자, 다시 내립니다. 다시 비가 오죠? 비가 오고 다시 비가 오면서 다시 내려집니다. 이걸 계속 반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죠. 자, 다시 어두운 부분을 자, 다시 잡습니다. 비죠. 비를 내립니다. 이때는 세로로 잡습니다. 자, 세로로 잡고 이거는 그 야경이 비 내리는 야경은 거의 비가 그친 거라든지 뭐 이렇게 하는데 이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이 방법 모르면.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는지 순서를 정확하게 알고 접근을 하면 여러분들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붓이 이렇게 멈추지 말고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비가 지금 바람이 불지 않는 비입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조명을 아주 작은 조명 뒤쪽에 보이죠? 자, 이 부분을 자, 위치를 잡습니다. 자, 위치를 잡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빛의 방향을 정해야 되겠죠. 마른 붓입니다. 자, 빛이 어떻게 오는지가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잡고 또 여기도 빛이 오죠. 좀 퍼지는, 가로등에 의해서 좀 퍼지는 느낌으로 연출이 됩니다. 자, 여기도 발라져 있으니까 이거를 다시 이렇게 잡습니다. 완전한 화이트는 아니죠. 자, 여기 앞에는 보여지니까 얘와 비슷하게 작게 빛을 분산시킵니다. 다시 감을 조금 더 두껍게 해서 여기도 한 번 더 찍어주고 찍어주고. 자, 비가 여기도 빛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분산시킵니다. 자, 이거는 앞에 있는 빛이니까 이거는 큰 붓으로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자, 이게 이제 그 기본적으로 만들어졌으면 다시 비를 또 내려야 되겠죠. 자, 반복합니다. 또 비를 또 내립니다. 세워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다시 이제 이 건물 안쪽에 빛을 또 잡아야 되겠죠. 자, 건물 안쪽에 빛입니다. 가로등만큼은 빛이 밝지가 않아요. 탁탁 당겨주면서 찍어서 그라데이션 합니다. 이렇게 비가 오니까 세로로 잡아요. 간판도 보이죠? 간판도 밑으로 당겨요. 비에 의해서 빗줄기에 의해서 이렇게 분산이 되죠.
자, 밑에도 여기 보면 이제 나무들도 보입니다. 이때 나무들도 자연스럽게 빛 안쪽에 잡아 들어갑니다. 나무들도 보이고, 여기도 희미하게 가로수죠. 가로수가 보입니다. 그리고 조명들도 보이죠. 자, 원색 그냥 쓰시면 돼요. 원색을 찍고 또 조명을 쏘고, 푸른색도 보이죠. 푸른색도 조명이 있습니다. 자, 상점들도 보이고, 자, 지금 이때 이 또렷하게 그리는 것이 아니고 비가 오니까 얘를 흐트러져요. 흐트러지면서 비가 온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잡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도시에 요 길을 건너지 말라고 하는 안전장치들을 잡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비가 많이 오니까 조명도 같이 비춰줘야 되겠죠. 자, 여기에 조명이 있고, 여기에 조명이 있고, 여기에 조명이 있고, 여기 조명이 있고, 여기에 조명이 있고, 여기에 조명이 있는 곳이에요. 자, 이거를 자연스럽게 흐트러집니다. 어떻게? 이렇게. 자, 여기도 조명이 있으니까 조명 쪽을 향해서 쏴줍니다. 자, 여기도 조명이 있으면 작은 조명들이 있고, 자, 조명이 있으면 이렇게, 자, 여기는 큰 조명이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에 다시 얘들을 다시 정리. 자, 비가 옵니다. 또 비를 내려요. 비를 계속. 그래서 얘네들을 다시 정리를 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또 조명을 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이 색깔로 해서 비를 또 내립니다. 계속 반복을 하죠. 자, 그 다음에는 이 어두운 부분에 빛 받는 부분에 대한 느낌. 자, 그리고 울트라마린하고 올리브 그린을 써서 두 개를 썼고, 자, 이 부분에 물이 나는 느낌의 요 바닥 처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는 옆으로 이동이 돼야 되겠죠. 자, 빛이 만나는 부분들은 이렇게 물이 젖어 있어요. 바닥이 젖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젖어 있어서 옆에 빛과 같이 물이 젖어 있는 겁니다. 기름을 물감을 좀 많이 쓰세요. 자, 이렇게 물이 막 젖어 있는 상태, 비가 엄청 많이 오는 상태, 물은 젖어 있고 바닥에 빛은 들어오고 그리고 비는 많이 내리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됐으면 다시 바닥에 비가 다시 와야 되겠죠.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지금 붓을 세우기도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붓질이 어떻게 돼요? 위아래로 지금 하고 있죠. 비가 똑똑똑똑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줄기가 퍼지겠죠. 빛에 의해서 기름을 좀 씁니다. 이때 기름을 좀 써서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죠, 지금. 여기도 이렇게 빗물에 의해서, 그리고 바닥에 물이 고여져서 옆으로 물이 번지면서 반사가 되는 이 현상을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비가 내리죠? 또 반복을 합니다. 세웠다가 눕혔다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비가 내리는 야경을 표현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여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